패턴 원피스의 끝판왕은 아무래도 플라워지. 이렇게 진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코디도 쉬운 원피스 너무 좋아.
음. 따라 입고 싶은 패션 트렌드.
딥다이브에서 콕 집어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제는 바로 패턴 원피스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저희 베스트 착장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바더닷컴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한 이 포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음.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어떤 원피스를 좋아해 주실지 우리가 한번 맞춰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어때?
많은 분들이 그 원피스 추천을 많이 원하시더라고.
음.
그래서 그 중에서도 패턴 원피스는 좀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에센셜 아이템이기도 하고 한 벌로 코디가 다 가능하니까 나 같은 경우에도 패턴 원피스가 굉장히 많거든? 근데도 또 사게 되더라고.
오, 맞아.
오늘도 엠디님들 선물 상자가 도착했다고 했는데 어딨지? 어?
어?
오, 한번 열어볼까?
오, 예쁜데요?
오, 그러니까 확실히 패턴 원피스 하면은 이렇게 잔잔한 꽃무늬 빼놓을 수 없지.
음. 음, 넥라인도 그렇고 되게 사랑스럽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엠디님도 올 봄엔 꼭 소녀 감성이 물씬 풍기는 패턴 원피스 소장해보세요 라고 하셨네. 음.
이 옷은 언니한테 진짜 잘 어울렸을 것 같아.
아, 진짜?
음.
맞아. 근데 맞거든. 내 옷이야.
<laughs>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땠어?
<laughs> 진짜로 좀 입었을 때 기분 좋아지는 러블리함이 느껴졌고, 여기 이렇게 살짝 브이넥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 여기에 프릴까지 달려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
음. 음.
소매 부분은 살짝 은은하게 비춰주잖아.
음.
그래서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 첫 번째 룩부터 이미 패턴 원피스 정답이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두 번째 원피스 궁금하니까 빨리 보고 싶다.
두 번째 박스는 내가 열어볼게.
오케이. 오, 이거는 패턴이 좀 섞여 있네?
와우. 봄부터 여름까지 쭉 one mile wear로 비치 룩으로도 잘 어울리는 만능템이에요. 이렇게 써주셨네.
근데 보면은 여기는 플라워 패턴이잖아.
음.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또 한쪽에 있으면서 또 컬러로 하나로 연결된 느낌이라서 진짜 그냥 보기만 해도 완전 유니크한 것 같더라고.
음. 입었을 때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간 부분이 살짝 보이면서 시선은 또 레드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약간 체형 보완에 도움이 되더라고.
음. 음.
요즘 살이 쪄서 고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원피스를 입으면 난 좋을 것 같아.
또 이제 곧 휴가철도 될 텐데 여름에 약간 바닷가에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야.
음. 음, 맞아, 맞아.
이렇게 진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코디도 쉬운 원피스 너무 좋아.
음. 그게 패턴 원피스의 매력이지 않을까? 음.
그치. 오, 한번 열어볼까?
와.
와.
와. 이번엔 스트라이프 패턴이네. 색감도 너무 예쁘다.
음. 그니까 프렌치 스타일의 스트라이프 패턴 원피스를 추천해요.
음.
차분하고 세련된 컬러가 그 멋을 더해줄 거예요 라고 해주셨네.
프렌치 스타일은 매년 언급이 돼. 약간 자연스럽게 푼 머리에 이 원피스 딱 입으면 완전 프렌치 무드로 딱일 것 같아.
음. 프렌치 룩 하면 또 빈티지한 무드 빼놓을 수 없잖아. 그래서 보면 여기 넥라인에 이렇게 프릴이라든지 콩단추도 너무 귀엽게 오종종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귀여워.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예뻤어. 세로로 되어 있는 스트라이프다 보니까 확실히 또 입었을 때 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
그게 바로 스트라이프 원피스를 사는 이유지.
<laughs> 오!
네 번째 박스야. 열어봅니다.
이야. 우와!
짜잔!
하늘하늘거리는 쉬폰 원피스네.
드레시한 느낌의 쉬폰 원피스는 우아함을 극대화시키죠. 시스루 소매를 선택하면 여름까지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어, 확실히 오히려 이렇게 시스루 소매로 되어 있으면 여름철에 막 강렬한 햇빛 받을 때는 해는 조금 가려주면서 시원한 느낌도 같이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계절을 좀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 원피스 하나만으로도.
입어보니까 허리 라인을 좀 더 위쪽에서 잡아주니까 키가 좀 더 커 보이더라고.
아,
그리고 무채색의 플라워 프린팅과 약간 베이지 톤이 잘 어울려서 더 고급스러움을 극대화시키는 것 같았어.
응. 오. 아니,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자, 다섯 번째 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그러니까 올해 트렌드 컬러잖아.
오! 맞아.
라일락 색감이 진짜 예쁘다.
톡톡 튀는 자수 포인트는 스타일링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예요. 그리고 퍼프 소매로 로맨틱한 실루엣을 연출해 보세요 라고 하셨어.
음, 퍼프 소매에 약간 통통한 팔을 커버해주기도 너무 좋고
응. 응. 맞아. 근데 입었을 때 몸에 달라붙지 않은 원단이라서 훨씬 더 좀 편안하더라고.
이 자수 퀄리티가 너무 좋다.
맞아. 약간 오동통하지?
음, 약간 입체감 있는 패턴은 세련돼 보이네.
맞아. 어, 같은 플라워 패턴이라도 이렇게 느낌이 다 다르니까 진짜 좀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그러면 마지막 원피스는 어떤 패턴 원피스일까?
궁금하다. 궁금해.
응.
내가 마지막 박스 오픈해볼게.
오, 좋았어. 오, 역시 패턴 원피스의 끝판왕은 아무래도 플라워지.
와, <gasps> 오렌지색의 플라워 패턴으로 경쾌한 느낌을 주는 롱드레스예요.
오.
딥한 브이넥 디자인으로 섹시함을 한 스푼 더해보세요.
지금 바스트 라인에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섹시한 느낌도 드는 것 같은데?
음. 이게 앞면과 뒷면 브이넥이다 보니까 어, 목이 더 길어 보이게 하는 것도 효과도 좋고 페이스 라인을 더 예쁘게 부각시켜줘서 좋았어.
아우, 그러네. 음. 음. 그 오렌지 컬러를 중심으로 다양한 컬러들이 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플로럴 패턴이 흩날리는 느낌도 들고, 어, 이 원피스는 야외에서 이렇게 입으면 진짜 빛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맞아.
음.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원피스는 뭘까? 일단 내 픽이기도 하거든?
음.
나는 그 라벤더 원피스 있잖아. 자수 들어가 있는 거.
아.
왜냐면 커버도 좀 가능하면서 컬러도 너무 예뻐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연이 생각은 어때?
우리가 마지막에 소개해준 원피스.
아, 그 브이넥? 음.
음, 약간 그게 다리도 더 길어 보이게 하고 키도 더 커 보이게 하고 약간 우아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내 픽은 그거입니다.
아. 아, 이렇게 또 취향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한데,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오늘의 베스트 원피스를 이유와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바바더닷컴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한 이 포인트를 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